안녕하세요, 레고매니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의 리뷰는 레고 스타워즈 75211 제국의 타이파이터입니다. 먼저 박스 이미지 살펴보겠습니다. 영화 솔로 스타워즈 스토리에 나오는 기체 타이파이터. 타이파이터는 사실 스타워즈를 굉장히 대표하는 기체라고 볼 수 있어요. 엑스윙이나 타이파이터, 스노우 스피더 이런 몇 가지 기체가 있죠. 대표하는 기체. 그 중에 하나인 타이파이터를 표현한 제품입니다. 앞면에 별다른 내용은 없고 연출된 장면 나와 있고 미니피규어 구성 나와 있습니다. 박스 뒷면 보시면 박스 뒷면도 약간은 허전한 느낌이 있어요. 네, 약간 기체가 단순해서 딱히 보여줄 것이 없었던 <laughs> 모양이에요. 네, 다른 연출샷 나와 있고 조종석에 파일럿이 타있는 모습 연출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10만원이 넘는 제품인데 브릭수가 519개이기 때문에 조립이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 얼른 조립하고 미니피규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피규어는 총 4개가 들어있습니다. 맨 왼쪽부터 한 솔로, 그리고 밈반 스톰트루퍼, 스톰트루퍼 이름이 참 헷갈리죠? 그리고 세 번째 있는 토비아스 베켓, 그리고 네 번째가 제국군 파일럿입니다. 이제 가까이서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스타워즈 스토리의 주인공인 한 솔로가 나왔습니다. 프린팅 굉장히 잘 들어가 있고요. 특이하게 이렇게 헬멧을 쓰고 있는 모습, 한 솔로의 젊은 시절을 아마 그린 영화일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지 좀 젊은 모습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뒤쪽 이렇게 보시면 two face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망토에는 이렇게 후드가 그려져 있습니다. 망토에 이렇게 그림이 들어가 있는 걸 많이 보지 못했는데 이 부분 특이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요 인물은 사실은 그냥 인간 캐릭터인데도 특징 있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장총도 하나 들고 있고요. 네, 다음 미니 피규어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스톰트루퍼 캐릭터입니다. 근데 밈반 스톰트루퍼래요. 네, 이 영화를 아직 개봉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정확히 모르겠는데 회색의 복장을 하고 있고 이렇게 얼룩덜룩 군대 복장이라고 하나요? 네, 군 무늬가 들어가 있는, 네, 특징이 있습니다. 굉장히 이뻐요. 굉장히 이쁘고 총 하나 들고 있고 이렇게 뒤쪽은 아까 한솔로처럼 후드가 그려져 있는 망토가 들어가 있습니다. 얼굴 보시면 얼굴은 그냥 인간 캐릭터고 two face는 아니고 이렇게 한쪽 면만 프린팅 되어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요거 너무 이쁘게 잘 나왔네요. 스톰트루퍼는 항상 너무 이뻐요. 네, 항상 주인공을 묻어버리는, 네, 그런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다음 미니 피규어 한번 살펴볼게요.
다음 캐릭터는 토비아스 베켓입니다. 네, 이게 어떤 캐릭터인지 정확히 저도 모르겠는데 얼굴 보시면 조금 나이가 있나 봐요. 얼굴이 약간 쪼글쪼글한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양손에 다 하나씩 총을 들고 있고, 그리고 일반적인 그냥 인간 캐릭터이긴 합니다. 네, 근데 프린팅이 굉장히 잘 들어가 있죠? 그리고 총도 반짝반짝 은색 재질로 들어가 있습니다. Two face는 아니고 뒤쪽도 프린팅 평범하지만 뭐 잘 들어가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네요. 아마 이 미니 피규어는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제국군 파일럿 캐릭터인데 타이파이터와 관련된 제품에는 거의 다 들어가 있는 그런 미니 피규어입니다. 일단 프린팅 굉장히 이쁘고요. 헬멧이나 뭐 몸통이나 다 검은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카리스마 있는 모습, 그런 모습 보실 수 있고, 여기 제국군의 마크, 헬멧 부분에 제국군 마크가 쫙, 오, 너무 멋있어요. 그리고 뒤쪽도 프린팅 간단하게 들어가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얼굴은 네, 이렇게 간단하게 one face로 되어 있으면서 아까 스톰트루퍼와 같은 얼굴 모양을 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보셨고, 스톰트루퍼와 헬멧 모양이나 이런 건 거의 비슷하죠. 네, 하지만 특징 있는 검정색 카리스마 넘치는 제국군 파일럿 보셨습니다. 자, 이제 제일 중요한 기체죠. 타이파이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성된 타이파이터의 모습입니다. 먼저 사면을 한번 살펴볼까요? 이렇게 보시면 정면 잘 나와 있고, 옆면, 그리고 뒷면, 그리고 옆면 또 똑같죠? 네, 방패 모양. 네, 이렇게 나와 있고, 사실은 기믹이 별로 없어요. 이 제품은 기믹이 그냥 이렇게 위 뚜껑 열리는 거, 여기 탑승시켜야 되기 때문에 위와 앞에 이렇게 조종석이 열리는 부분, 그리고 여기 앞에 슈터가 나가는 거, 그거 빼고는 다른 기믹은 없습니다. 그래서 좀 갖고 노는 재미는 없을 것 같고, 그리고 반복되는 조립, 요 양쪽 날개를 반복해서 조립해 줘야 된다는 부분 조금 아쉽고요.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사실 기체가 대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스티커는 하나도 없어요. 스티커는 하나도 없어서 굉장히 좋은데, 요 부분이 위에 아래는 되게 딱 결합이 되는데 여기는 집게로 집어주는 방식이라서 조금 헐겁다는 느낌, 저는 뭐 그렇게 느껴졌어요. 뭐 물론 빠지진 않겠지만 저는 약간 불안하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높이는 이걸 잠깐 솝박스 같은 걸로 한번 비교해 보시면, 높이는 이렇게 솝박스 2개 정도의 높이, 네, 한 30cm가 조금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30cm가 조금 안 되는 높이고, 스티커가 없다는 부분은 참 좋지만 조립하는 재미가 좀 많이 떨어지는 느낌, 그리고 스타워즈를 대표하는 기체이긴 하지만 기체 자체가 조금 약간 허술하다는 느낌, 그런 부분이 좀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뭐 가성비가 좀 안 좋다는 거는 이렇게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시겠죠? 네, 그런 아쉬움이 남는 제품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다 모아놓고 전체적인 모습 살펴보면서 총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제품 가성비는 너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109,900원의 가격인데 저는 519개의 브릭수 대비 너무 가성비가 안 좋은 것 같아요. 미니피규어의 구성은 참 좋았지만 이 기체 부분을 표현할 때 반복도 많고, 네, 반복은 당연히 뭐 양쪽에 대칭이니까 많지만 어쨌든 브릭수가 너무 적다는 느낌, 그래서 조립하는 손맛이 조금 떨어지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화의 로열티 부분 때문에 가격이 상승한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을 감안하더라도 거의 브릭수, 저는 이제 브릭수 한 개에 100원으로 계산을 해서 이렇게 쉽게 쉽게 생각하는데 브릭수 저는 이게 519개면은 한 6만원? 뭐 7만원? 요 정도면 적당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가성비는 아주 안 좋은 제품이었지만 미니피규어 구성 좋았고, 그리고 영화의 대표적인 기체를 표현했다는 점, 그 부분은 참 좋았고, 스티커가 하나도 없다는 점, 그 부분도 괜찮은 부분이었던 것 같네요. 그 외에 단점은 너무 손맛이 떨어지면서 브릭수 대비 가격이 너무 높다는 거, 이렇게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은 여러분 사지 마세요. 네, 여러분 절대 아직은 사지 마시고 제가 대신 이렇게 <laughs> 사서 눈물을 뚝뚝 흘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기다리셨다가 한 50% 할인하면 그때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을 사실 거면 차라리 돈을 조금 더 많이 쓰셔서 저 UCS 제품 있죠? 타이파이터 UCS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은 처음으로 솔로 스타워즈 스토리 제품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발음이 너무 어렵죠? 75211 제국의 타이파이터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아마 다음 영상은 여러분들 기다리셨던 이벤트 당첨 발표가 있을 것 같아요. 금요일에는 그 영상 전해드리고 다음 주에 더 좋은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